오늘도 주희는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었다. 11월 29일 송년회 때문이었다. 아, 어떡하지, 진짜 어쩌지. 그때였다. 갑자기 선생님들이 하나둘 나타났다. 윤중혁 선생님은 활짝 웃으며 팔을 벌리고 외쳤다.
얘들아, 우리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놀자꾸나. 어이, 박정인 선생도 한마디 해보지 그래.
박정인 선생은 얼굴을 붉히며 머뭇거렸다.
어허, 이거 참 쑥스럽구만.
그러자 김영주 선생님이 우렁차게 등장하며 소리쳤다.
나 김영주 선생이야. 안 나오면 불빠따 알지. 특히 이동근, 너 지금도 화장실로 도망가냐?
박진수 선생님은 눈에 뭐가 들어갔는지 말은 못하고 표정으로만 말했다.
얘들아, 이번 모임 모두 꼭 와야 해.
이번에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 생각을 하니 지금부터 잠이 안 온다. 애들아, 11월 29일 토요일 K터틀 웨딩홀 2호선 신촌역 6번 출구 오후 6시에 그때 꼭 보자.